이러한 에어컨 리모컨을 쓰시는 분들, 만약에 댁에 에어컨 리모컨의 운전 버튼을 눌렀는데 이런 식으로 어, 모든 디스플레이가 다 켜지고 갑자기 꺼지는, 그리고 운전 자체는 아예 안 되는 현상이신 분들은 건전지를 바꾸시면 됩니다. 어, 배터리를 교체하시면 잘 작동이 될 겁니다. 어, 저는 그걸 모르고 극심한 손해를 보았습니다. 이 배터리 잔량 표시를 보면 어, 배터리가 남아있다고 표시가 되는 것 같죠. 그래서 저는 리모컨 자체가 문제인 줄 알았습니다. 그래서 새로운 리모컨을 이만 육천 원 주고 샀고 하루 동안 에어컨 없이 살았습니다. 마침내 리모컨이 왔고 기존 리모컨에 있는 건전지를 뺀 후, 어, 새로운 리모컨에다가 장착을 시켰더니 이런 식으로 똑같은 오류가 발생을 했습니다. 여기서 저는 아, 이것이 리모컨 문제가 아니고 건전지 문제였구나 라는 것을 깨달았죠. 배터리 문제라는 것을 깨닫고 황급히 다이소에 가서 천 원짜리 에이쓰리 건전지를 샀습니다. 그 건전지들을 새로운 리모컨에 끼워서 작동이 되는지 테스트를 했죠. 그 결과 이렇게 보시면 작동이 잘 됩니다. 저는 여기서 또 궁금했습니다. 이 건전지를 어, 기존 리모컨에 넣는다면 잘 작동이 될까? 네, 이렇게 보시면 건전지를 교체했더니 기존 리모컨도 잘 작동이 된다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어, 저는 그래서 천 원으로 에어컨이 작동하게 할 수 있었음에도 이만 육천 원을 주고 하루 동안 에어컨 없는 생활을 했습니다. 저와 같은 실수를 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이 영상을 남깁니다. 어쨌든 결론, 리모컨이 이렇게 난리를 친다면 배터리를 교체하라. 그러면 해결이 될 것이다. 근데 만약에 어, 리모컨을 너무 많이 써서 아, 한 번쯤 교체할 시기가 된 것 같다 하면은 새 리모컨을 사시면 됩니다.